뭐예요? 언니 비행기 시작과 끝에서 각 한 명씩 떨어져서 각 일 킬로미터의 자기장 한가운데서 만나기 육백 개.
오케이.
오케이.
언니 믿어?
어?
<laughs> 언니 믿어?
언니! 한 명은 밀려야지.
야,
어쩔래? 어?
가위바위보 하자.
그래.
응, 일로 와봐.
어.
자, 무, 무, 찌.
찌, 바.
아니, 그게, 그게 찌 아니야?
아이고, 지지.
좀 멀리 떨어져 있자. 안 울려. 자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
나 여기 갈게.
아.
잘 가.
끝에서, 끝에서, 끝에서 내리는 거죠.
어, 언니 바로 내려야 돼.
맞죠?
잘 가!
그러고 일 킬도 해야 되고? 일 킬은 여기서 안 해도 되지.
나는 잠 어, 그치?
가는 길에 해도 되는 거잖아, 맞지?
응, 그치. 만나기 전에만 하면 돼. 상어? 상어? 땅땅 따당 땀땀 따다. <clears throat> 아유,
이걸 다른 방에서 견우직녀 미션이라고 하나요? 저희는 원수 미션이라고 할게요. <laughs> 맞아?
언니 거기 거기 안전해?
안전하게 살아서 갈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.
맞아.
에코로 가면?
어? 아, 쟤 보급 먹으러 가구나. 어? 어? 삼뚝? 뭐야?
뭐가?
집에 삼뚝이 있는데?
뭐야?
<laughs> 아니, 아니 헬멧이 이렇게 있길래 뒤통수 보고 나 일뚝인 줄 알았거든요?
뚝배기를 놓고 갔다고?
일뚝인 줄 알았는데 옆에 뭐가 튀어나왔어. 이거 삼뚝이야. 조졌다. 나한테 온다.
나도 쏘이는 중. 강남에서.
와, 언니 딱 일 킬 했어.
와, 다행이다.
와.
언니만 잡으면 되겠다.
어, 딱 일 킬 했어. 언니 빨리 라고 와.
금방 갈게.
<clears throat> 어?
상호야. 다운. 만나.
나이스!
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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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!
언니 저 사람 근데 저격인데?
왜?
저 사람 아이디 아까부터 계속 봤던 사람인데?
난 처음 보는데? 뭐야?
저격이잖아. 계속 우리 죽이러 오던 사람이잖아.
뭐야? 야, 얘 저격 맞네.
어?
삼뚝은 얘가 준 거고, 삼갑바랑 삼가방이 있어, 얘한테.
어. 아 진짜?
어.
어?
저격 맞는 것 같은데?
시계님인가? 일단 만나. 그 사람이 저, 저, 저 놈을 죽었.
아니, 근데 진짜 웃긴 게 내가 팔각정 들어간다고 했는데 여기서 만나자 해놓고 킬 못하면 나는 팔각정에 가서 한 명 죽일게 이랬는데 삼뚝 있었어?
아니 왜 삼뚝 안 먹어? 어, 여기 삼뚝 있는데? 아, 삼백 개 감사합니다, 혼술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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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엄청 잘 쏴.
어? 씨, 여기 그로자도 있는데?
삼뚝이 어디 있어?
나 안 먹었대?
아, 거 살린다고 이걸?
어디야?
아직 한 발 남았다.
씨?
뭐야?
내가 쌌어. 어, 쟤, 쟤 딴 팀 있는데?
아, 살린다.
<clears throat>
저거 살렸다, 상호야.
살리겠는데?
어? 다운.
아니다. 킬 떴어.
다운.
쟤 한 명 더 있어, 근데 돌 뒤에.
어? 팔십. 어. 한 명 왔다, 새로.
음.
한 명 더 돌면
각 안 나와?
나올 것 같은데. 위로 올라가야 돼, 근데 상호야.
한 대 맞았어. 한 대 맞았어. 쟤 엎드렸다. 뒤쪽, 뒤쪽 바위에 엎드렸어. 바위 옮겼어.
오케이.
언니 이거 차 들고 갈게.
어.
레오 이거 잡으면 안 되겠지?
그래야겠지? 아무래도.
너무 많은데 주변에. 어떻게 가냐 이거? 폭 갈까 그냥 절로?
아니, 그냥 다 보내고 가야지. 어쩔 수 없어.
음.
애들 시야 다 삐껴나가고 아예 늦게. 어, 쟤 맞았다. 또 딴 애가 쏜다.
아, 여기 개 많다.
아래서도 있고 뒤에서도 오고. 자기장 뒤이면서 가도 상관없어. 궁딩이만 뒤이면.
저기 있다.
쟤네도 이쪽으로 돌아서 가네.
아, 어떡해. 아이씨, 뭐야, 얘. 불편하네. 불편하네. 엎드려 있었네.
그래도 미션 깼으니까 됐다.
음.